안녕하세요, 까칠교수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가장 많은 사람들을 죽인 화학 원소는 과연 어떤 것일까요? 인류가 화학 무기를 만든 것은 기원전 오 세기, 그러니까 고대 그리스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되기는 하지만 사실 그것들은 제대로 된 화학 무기는 아니었고요. 진정한 화학 무기는 세계 일 차 대전에서 등장을 합니다. 프리츠 하버라고 하는 독일의 화학자는 질소로 비료를 만들어낸 굉장히 뛰어난 화학자였지만 나중에 그의 재능을 독가스를 만드는 데 사용을 합니다. 그가 사용한 물질은 주기율표에서 십칠 번이라고 하는 번호를 달고 있는 염소인데요. 하버가 만든 이 무기로 천구백십오 년 사월 이프로 전투에서 프랑스 병사 오천 명을 죽이기도 하고요. 결국 수십만 명의 목숨을 잃는 화학전을 일으켰습니다. 그렇다면 이 염소가 가장 많은 사람들을 죽게 한 원소일까요? 전쟁의 무기로 사용된 것을 생각을 해보면 원자폭탄과 방사능 물질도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막바지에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투하된 원자폭탄은요, 히로시마에서는 약 구만 명에서 십육만 명, 그리고 나가사키에서는 육만 명에서 팔만 명 정도가 목숨을 잃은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 두 방의 폭탄으로 많게는 이십오만 명가량의 사람들이 죽은 것인데요. 이 원자폭탄은 우라늄과 플루토늄을 이용을 해서 만듭니다. 그런데 이런 물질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죽인 원소가 있어요. 여러분 혹시 탄탈럼과 나이오븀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마 못 들어봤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주머니 안에 혹은 여러분들의 책상 위에 올려져 있을 수는 있습니다. 즉 이 탄탈럼과 나이오븀이라고 하는 두 원소는요, 밀도가 높고 내열성과 내식성이 강한 금속이고요. 전하를 잘 저장하기 때문에 우리가 들고 다니는 휴대전화에 굉장히 중요하게 쓰이는 금속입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대 중엽부터 이 휴대전화의 생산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는데요. 이 두 금속의 전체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가 최대 공급원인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결국 이 두 가지 원소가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일 년에 이르는 최악의 콩고 내전을 일으켰고요. 그 결과 천구백구십 년대 중엽부터 콩고에서 사망한 사람들이 무려 오백만 명 이상으로 세계 제이 차 대전 이래로 최대의 인명손실을 기록한 그런 분쟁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가요? 저도 처음에 사람을 가장 많이 죽인 물질 생각을 했을 때 독극물인가? 아니면 플루토늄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는데요. 굉장히 의외의 결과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따지면 제 생각에는 철이 주인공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고대의 칼, 창, 활 이런 것들 다 철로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비교적 근래 사용된 총이나 대포 이런 것들도 다 철이 사용됐으니까 철이 가장 많이 죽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무튼 오늘의 콘텐츠는요, 단순히 사람을 가장 많이 죽인 원소가 뭐냐 이걸 밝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눈치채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자막에 계속해서 원소 번호를 적어놨거든요. 즉 오늘은 여러분들께 화학과 관련된 굉장히 재미있는 책을 한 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책은요, 미국 최고의 과학작가 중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샘 킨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청소년을 위한 사라진 스푼이라고 하는 책인데요. 이 책은 주기율표에 등장하고 있는 화학 원소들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재미있게 풀어내고 있는 과학 교양서입니다. 간단하게 장점 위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 책 청소년을 위한 사라진 스푼은요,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느냐면은 화학과 주기율표에 대한 상식과 교양을 굉장히 재미있게 쌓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중고등학교를 이렇게 지나면서 화학에 대해서 배웠을 거예요. 그런데 이 화학을 전공하거나 아주 소수의 재미있어 하는 그런 사람들 외에는 그렇게 좋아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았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기억을 더듬어 보면 화학은 굉장히 어려웠고, 그리고 또 무작정 또 외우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재미도 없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랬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화학에 대한 제 생각이 굉장히 많이 바뀌게 됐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책은 화학과 그리고 주기율표를 이해하기 위한 기본적인 개념들도 굉장히 잘 정리를 해주시는데요. 근데 그 내용을 굉장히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통해서 풀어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주기율표가 완성돼가는 그 과정들이 사실은 있었거든요. 그 과정에서 실제로 벌어진 수많은 화학자들의 성공과 실패의 이야기들을 아주 재미있게 풀어주십니다. 그리고 과학자들에 대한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화학과 관련된 상식, 그리고 세계사에서 일어난 굉장히 다양한 재미있는 사건들도 함께 소개를 해주세요. 그래서 인트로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람을 가장 많이 죽인 원소는 뭐 이런 이야기도 재미있었고요. 현존하는 금속 원소 중에서 가장 비싼 건 무엇일까? 요 이야기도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 정답은 로듐이라고 하는 금속인데요. 이게 지금 현재 시세를 찾아보니까 일 그램에 백만 원이 넘더라고요. 금이 일 그램에 칠만 육천 원 정도니까 얼마나 비싼지 상상이 되시죠? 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은을 녹인 물을 계속 마시다가 피부가 파랗게 된 스탠 존스의 이야기, 간디의 독립운동이 이 인도의 모든 국민들의 건강을 위협하게 된 이야기, 그리고 남극 탐험에서 아문센에게 패배하고 돌아오다가 사망한 이 스콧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특히 주석으로 납땜한 그의 연료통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이런 이야기 같은 이야기들이요, 요 책 안에 가득합니다. 그러니까 이 책 안에 화학 원소와 관련된 과학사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세계사의 다양한 이야기들이 잔뜩 들어있는 그런 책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재미있게 교양도 쌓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책의 장점이 어떤 거냐면요, 굉장히 쉽고 또 짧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 쉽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짧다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누구한테는 쉬운데 누구한테는 어려울 수 있고요. 그리고 누구한테는 짧은데 누구한테는 길 수 있어요. 그러면 뭘 기준으로 제가 쉽고 또 짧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냐면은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은요, 지난 이천십일 년에 출판된 이 사라진 스푼의 원래 버전, 성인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이 책이 성인 버전이고 요 책의 청소년 버전이 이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원래 이 책을 봤었는데 이 책도 사실은 굉장히 재미있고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책은 페이지가 한 오백 페이지 정도 되는 그런 분량이에요. 그러니까 꽤 두껍고 읽는 분들이 약간은 부담을 느낄 수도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청소년용 책을 내시면서 분량을 거의 반 정도로 줄이셨어요. 이 책은 이백오십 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인데요. 제가 이 두 책을 다 챕터별로 비교하면서 보니까 중요한 내용과 그리고 들어가야 될 내용들이 대체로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분량을 많이 줄이고 그러셨기 때문에 과학 쪽을 전공하는 분이 아닌 일반 성인이라고 한다면요, 오히려 이 성인 버전보다 이번에 나온 이 청소년용 책을 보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번에 나온 책에 약간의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뭐가 아쉽냐면요, 이 성인판을 보면은 이 안에 화학자들의 사진과 그리고 자료 사진들이 중간중간 나옵니다. 근데 이 청소년용 판에는 이게 빠졌어요. 아마 분량 때문에 빼신 것 같은데요. 아무튼 요게 살짝 아쉽습니다. 대신 청소년용 버전에는 이렇게 일러스트 같은 것들을 좀 넣어놨습니다. 어쨌든 사진 대신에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정말 재미도 있고 유익한 과학 교양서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기쁜 소식을 한 가지 알려드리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청소년을 위한 사라진 스푼 이 책을 출판하신 출판사 해나무에서 제안을 해주셔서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총 열 권을 선물로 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사실 제가 출판사로부터 지금 소개해드리는 책 요거 하나 증정받긴 했지만 이 책 한 권 증정받은 것 외에는 금전적인 대가를 받은 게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당당하게 추천드리는 거예요. 아래 설명란에 또 제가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늘 하셨던 것처럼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기쁜 얼굴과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